4차 산업 이슈 중 하나인 인공지능 음성인식을 직접 체험하면서 과학 원리를 쉽게 이해하여 부모와 자녀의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이러한 주제를 잡았습니다.
데이터 캠프를 통해 부모와 자녀 간 소통으로 즐거운 추억을 만들고 직장 체험을 통해 자연스러운 학습의 틀을 마련하고자 우리 KISTI 직원들을 대상으로 자녀와 함께하는 데이터 캠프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엄마하고 같이 스피커를 만들어서 즐거웠고 그 다음에 스피커로 같이 대화를 하니 즐거웠습니다.
엄마가 일하는 직장에 아이가 함께 옴으로써 엄마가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고 그리고 어떤 동료들과 함께 지내는 모습을 알려주게 되어서 아이에게도 즐거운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네, 집에서 퇴근해서는 아이들과 주로 몸으로 부딪히는 게 거의 다였는데 오늘 회사에서 마련한 이런 데이터 캠프에 참석해서 컴퓨터를 보면서 같이 의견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유익했고요.
아빠 회사에 와서 슈퍼컴퓨터도 보고 스피커도 만들었고 슈퍼컴퓨터에 대해 알지 못했던 것을 더 알게 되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아빠가 만드는 슈퍼컴퓨터를 봐서 너무 좋았고 컴퓨터로 코딩도 해서 재밌었어요.
아이들이 부모님 직장에 와서 함께 키트를 만드는 모습이 너무나도 행복해 보였고 부모님과 소통하는 모습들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부모님과 자녀가 소통하는 많은 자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